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사기당한 돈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빌려준 돈이라면 갚겠다는 약속을 했을 것인데 그 약속을 지키지 않고 지속해서 갚지 않고 있다면 법적인 조치를 통해 합법적으로 금전을 돌려받아야 할 것입니다. 이는 보통 민사소송을 통해 이루어지는데요. 그러나 빌려준 돈이 사기당한 돈이라면 형사적 절차로 사기죄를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사기당한 돈을 고발하기 위해서는 사기죄로 성립이 되는지 먼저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대가 돈을 갚지 않는다고 하여 모두 사기 혐의가 적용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사기죄가 성립하려면 먼저는 기망행위가 있어야 합니다. 기망행위란 신의성실의 원칙에 반하여 진실이 아닌 것을 진실이라고 하거나 진실을 은폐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가령 애초에 불가능하거나 진행 의사가 없던 사업 내용으로 돈을 빌린 경우, 금전 차용을 할 때 갚을 의사나 능력이 없었음에도 빌린 경우, 돈을 빌리는 목적을 속여 처음부터 사실대로 말했다면 빌려주지 않았을 경우 등이 됩니다. 사기죄로 형사 절차를 진행할 때 유의해야 할 것으로는 상대방이 재산은닉을 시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재판 결과가 나오기 전에 재산을 처분하거나 은닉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가압류 및 가처분 등의 조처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기죄가 성립하게 되면 십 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할 수 있으며, 이는 형사고소를 진행했을 때 이루어지는 처벌이고 금액을 배상받길 원한다면 민사소송도 함께 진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기당한 돈이 삼천만 원 이하라면 소액심판제도를 이용하거나 지급명령 등을 통해 본안 소송보다 비교적 빠르게 처리할 수 있으니 여러분의 상황에서 효과적인 전략을 찾아 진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